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수괴 혐의로 청구된 체포영장이 발부되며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실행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공수처는 이번 체포영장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까지 유효하며 집행될 경우 윤 대통령은 서울구치소에 구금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수처 관계자는 정례 브리핑에서 영장 발부 사유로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을 우려와 혐의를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 고 설명하며 체포영장에 적시된 혐의는 내란 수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형법 개정으로 수괴 표현은 현재 우두머리로 변경되었다고 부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공조수사본부가 지난 십이월 십팔일, 이십오일, 이십구일 세 차례에 걸쳐 출석을 요구했으나 모두 불응했습니다. 이에 공수처와 경찰, 국방부 조사본부로 구성된 공조수사본부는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법원에 체포 및 수색영장을 청구했고 법원은 삼십일일 오전 이를 발부했습니다. 체포영장이 발부된 배경에는 공수처가 직권남용 혐의를 수사하며 발견한 직접 관련 사건에 대해 수사가 가능하다는 공수처법 규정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즉각 반발하며 공수처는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으며 수사권이 없는 기관에서 발부된 영장은 불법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윤 대통령은 한남동 관저에서 칩거 중이며 영장이 발부되자 지지자들이 관저 주변에 모여 영장 집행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천사 년 이월 당시 민주당 국회의원이었던 한화갑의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해 검찰이 여섯 차례 집행을 시행했으나 민주당원들이 막아서 구속영장 집행을 포기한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이 경호처나 시위대의 방해로 집행되지 못할 경우 공수처는 사전 구속영장을 추가로 청구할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한편 체포 이후에는 공수처 또는 체포지 인근 경찰서에서 인치 절차가 진행될 예정이며 이후 구금 장소는 서울구치소로 결정된 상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생긴 거와 다르게 참으로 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연말은 감옥에서 보내기 싫은 걸까요? 추하게 버티지 말고 사나이답게 하루빨리 조사받길 바랍니다. 이상 전략티비였습니다.